골프 season off 하기에는 올가을이 너무 빨리 가버렸죠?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1년 만에 달려온 락가든 퍼블릭. 올해도 역시나 이쁜지 우리 같이 구경 가보실까요? Go go! 오늘은 특별히 필드에서 착용감이 너무 궁금했던 앤이유의 방풍 니트 단체로 착용하고 체험 라운드 해볼 건데요. 그럼 우리 special guest들과 함께 즐거운 라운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친근한 락가든 클럽하우스 접수 데스크입니다. 작년에는 호빵 주셨는데 올해는 이렇게 과자랑 컵라면도 주시네요. 우와, 맛있는 거를 많이 주십니다, 올해는.
락가든 예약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3주 전 오전 11시 오픈인 거 다들 아시죠? 하지만 일주일 전 정도에 취소티가 꽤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예약 가능하시답니다. 저희 이번 이용요금은 9월 3일 기준 그린피 9만원, 카트비 인당 만원, 총 10만원이었습니다.
아, 저번에도 고객 쉼터 있었나요? 저번에는 몰랐었는데 이렇게 고객 쉼터 생겼습니다. 여기 아까 데스크에서 컵라면이랑 나눠주시고 하시는 거 보니까 여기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게 준비해 놓으신 것 같아요. 완전 캐주얼하게 딱 컵라면 <laughs> 먹기 좋게 세팅해 놓으셨네요. 흐른 물도 완비입니다.
자, 1년 만에 락가든입니다. 요번 주 너무 추워서 걱정했는데 오늘 생각보다 날씨 많이 풀려서 저희 지금 막 데스크 접수하고 준비해봅니다. 반갑습니다. 난다씨예요. 난다씨 오래간만에 락가든 왔습니다. 작년 12월에 오고 지금 거의 1년 만이에요. 네, 오늘 이 앤이유 방풍니트 촬영하러 special guest들이랑 같이 왔고 지금 1홀 티셔츠 타고 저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을 락가든 어떤지 같이 구경 가보실까요? Go go!
역시 락가든 예뻐요. 여기 1홀 중간 지점이고 그린 저기 뒤에 있습니다.
오랜만에 나온 우리 화수목 사장님 첫 홀부터 완전 시끄럽네요.
퍼터 갖고 왔습니다. 저희 1번 지금 이제 그린 왔는데 정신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 힘드네요. 또 채 잊어버릴라.
그러니까 자주 나오시라고요.
아, 네.
저 2번 홀 왔습니다. 2번 홀 파4홀이고 홀 이렇게 생겼어요. 저 락가든 그 지난 영상 보시면 홀 소개 있거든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희 3번 홀 왔어요. 이제 햇빛 나고 진짜 따뜻해요. <laughs> 우리 방풍 니트 별로 지금 효과를 못 보고 있네. 따뜻해서. 아직 11월 중순은 따뜻한 것 같아요.
분 있으십니다. 두 분 골프장에서 처음이죠? 네. 술자리에서만 뵙습니다. 저희 두 분 다 골프를 너무 좋아하는데 여기는 연습파, 여기는 경기 시청파. <laughs> 지금 두 분 어떻게 오늘 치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한 척 좀 하시죠. 너무 안 친해 보이잖니? <laughs> 그리고 오늘 특별히 저희가 이 앤이유 방풍 니트 체험하러 왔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지금 오늘 많이 안 추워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는 지금 햇빛 나가지고 별로.
따뜻해요.
그리고 이 안에 레이어드 티 입고 울 레이어드 티 그리고 지금 방풍만 입고 저희 지금 라운드 하고 있거든요.
이거 정말 기능성 너무 좋아요. 부드러워.
오늘 며칠이지? 11월 14일.
14일입니다.
가볍고 따뜻해서 가뿐하게 라운딩 중이랍니다.
우리 지금 급해가지고 여기 지금 4번 홀 왔습니다. 아, 여전히 이뻐요. 4번 홀 오르막 좀 심한 홀이고요. 홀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진짜 화수봉 사장님 시청빨도 있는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잘 간 거 아니야? <laughs> 연습도 안 하는데 진짜 경기 시청만 봐도 나이스. 야, 역시 이거 원래 막상막하 아닌데 지금 <laughs> 진짜 시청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또 새삼 느낍니다.
필드엔 자주 못 나오지만 모든 골프 경기를 빼놓지 않고 보시는 우리 사사장님의 골프 열정도 인정드립니다.
네, 그린도 지금 습기 다 거치고 살얼음 낀 것도 다 빠져서 상태 짱짱합니다. 역시 락가든이에요. 여기 6번 홀 그린 100m 지점 정도의 홀이고 오르막 구조라서 그린 저기 뒤에 있습니다. 지금 날씨 완전 좋아져가지고 우리 그 골사랑이들 기분 좋아졌어요. 몸도 다 많이 풀렸고. <laughs> 몸 다 풀린 거 아니었네? 하늘만 엄청 예뻐. 여기 7홀이고 제 그린 뒤쪽에 있습니다. 저희 여기 경기 시청파 지금 경기를 너무 많이 보셔가지고 자기가 완전 투어 프로인 줄 알아요. <laughs> 지금 이 상황도 볼 안 내리고 치시겠다는 우리 사사장님. 자, 화이팅! 경기를 너무 많이 봤어. <laughs> 나이스 아웃 하셨습니다. 저기 7홀 중간 지점입니다.
8번 홀이고요. 지금 이제 마지막 두 홀 숏홀 남았습니다. 그린 저기 위에 있어요. 유튜브 이렇게 생겼구나. 저희 어제 영하여서 추울 줄 알고 지금 이렇게 ART 두 개 입었거든요. <laughs> 근데 오늘 날씨 너무 따뜻해가지고 오히려 더웠어요.
너무 여러 겹 겹쳐 입어서 특히나 스윙할 때 불편하지 않을까 걱정했거든요. 근데 이게 웬걸요. 몸에 착 붙는 부드러운 착용감과 가벼운 소재감으로 오히려 더 가볍게 스윙하실 수 있답니다.
이거 방풍 니트. <laughs> 저 체험단으로 지금 같이 오셨습니다. 지금 마지막 홀이고.
기대 이상으로 가볍고 따뜻해서 저희 모두 아우터 없이 니트만으로도 라운드 마쳤답니다.
자, 그럼 마지막 홀 저희 열심히 재밌게 마무리 해볼게요. 드디어 마지막 홀 왔습니다. 마지막 홀 파3고 그린 저기 뒤에 있어요.
마무리하고 나오니까 대기줄 장난 아니네요. 아직도 11시, 12시 티오프는 마감 순삭이더니 역시나 우리 골퍼님들의 열정 대단들 하십니다.
저희 이제 마무리하고 백 정리 중이에요. 저기 경기 시청파랑 연습파 어떻게 잘 치셨나요? 네? 저희 오늘 경기 시청파 깜짝 놀랐잖아요.
다음에 시청파가 아닌 연습파로 해서 돌아오.
멋지십니다. 이제 시청만 하지 마시고 연습 열심히 하시는 걸로. 자, 그럼 저희 마무리하고 밥 먹으러 갈게요.
But you wanted me to be what you need instead of being me.
안녕! 인사 좀 해줘.
Oh, and that's how I knew
1년 만에 왔지만 역시 락가든은 최고. 그래서 더 즐거운 라운드를 마쳤답니다. 저희도 남은 시즌 아쉽지 않게 좋은 곳 다녀와서 또 찾아뵐게요. Bye!
Love someone like I love me. Might have to wait a little, and that's okay with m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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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with me. Okay, okay, okay.